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을 깨워 하나님의 전으로 나오신 또 그리고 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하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과 또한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심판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것들, 심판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것들입니다. 유대 신학자 아브라함 헤셸은 예언자들이라는 책에서 하나님의 심판에는 세 가지 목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앙갚음, 저지, 그리고 교정입니다. 심판은 그저 잘못된 행실 혹은 죄의 결과로서 벌을 부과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더 이상 범죄하지 않도록 곧 죄악을 예방하기 위해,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행실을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세우기 위해 주어집니다. 그러므로 심판의 목적은 그 심판 자체가 아니며 이로부터 깨달음을 얻고 돌이키는 것에 있습니다. 이를 성경은 다른 표현으로 회복, 구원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열방 심판 메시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메시지는 오늘 우리를 깨닫게 하는 말씀이요 돌이키게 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기대를 가지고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예레미야 46장에서 48장까지 애굽, 블레셋, 모압에 관한 심판 메시지를 각각 살펴보았다면 오늘 본문 49장에서는 바벨론을 제외한 나머지 나라들에 대한 메시지를 한 장에 함께 묶고 있습니다. 본문은 5개의 부분으로 나뉩니다. 1에서 6절까지는 암몬이 받을 심판, 7에서 22절까지는 에돔이 받을 심판, 23에서 27절은 다메섹이 받을 심판, 그리고 28에서 33절은 게달과 하솔이 받을 심판, 마지막 34에서 39절은 엘람이 받을 심판입니다. 본문에는 세계의 익숙한 나라들 그리고 세계의 다소 낯선 나라들이 등장합니다. 먼저 익숙한 나라는 암몬과 에돔과 다메섹입니다. 암몬은 어제 살펴본 모압과 형제 국가로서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의 두 번째 딸에게서 유래했습니다. 에돔은 야곱의 쌍둥이 형 에서로부터 비롯된 나라입니다. 다메섹은 시리아, 이제 구약에서는 아람으로 표현되는데 시리아의 수도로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한 바울을 우리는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세 나라는 이스라엘에 아주 근접해 있던 국가들이었고 무엇보다 오랫동안 이스라엘과 적대적인 관계를 이루던 나라들입니다.
그리고 조금은 익숙치 않은 나머지 세 개의 나라가 나오는데 게달과 하솔 그리고 엘람입니다. 게달은 이스라엘의 먼 동편 아라비아 사막에 있던 유목민족이고, 하솔은 정확한 정보가 없고 아라비아 사막의 한 지역이었던 것으로 추정합니다. 오늘 본문은 똑같이 아라비아 사막의 위치에 있어서 하나로 묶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엘람은 이 두 나라보다도 이스라엘과 더 멀리 떨어진 나라입니다. 무려 바벨론에서조차 동쪽으로 약 300km 떨어진 지역에 있었습니다. 이 세 나라는 이스라엘과 거리가 먼 만큼 특별한 관계가 없던 나라들입니다. 그렇다면 이 나라들을 향해 선포된 심판의 메시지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깨달음은 무엇일까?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며 영적인 교훈을 얻고 기도의 제목을 삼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깨닫게 하십니다. 각국의 심판 내용을 살펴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내용이 있습니다. 곧 각 나라들이 나름대로 자부하는 것이나 의지하는 것이 있다는 점입니다. 먼저 암몬의 경우 4절입니다. 패역한 딸아 어찌하여 골짜기 곧 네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뢰하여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오리요 하느냐? 암몬은 동쪽에는 아라비아 사막, 북에는 얍복강을 국경으로 하며 골짜기로 둘러싸여 있는 천연 요새라고 할 수 있었고, 농업 또한 발달해서 경제적인 부를 축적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들의 안전을 보장하리라 생각했습니다. 에돔은 어떻습니까? 7절을 보시면 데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에게 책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말씀하는데, 여기서 데만은 에돔의 한 도시로 지혜자들이 많은 곳으로 유명했습니다. 욥을 위로하여 왔던 세 친구 중 하나였던 엘리바스가 바로 이 데만 사람입니다. 에돔은 지혜로 명성을 날렸고 지혜를 자랑했습니다. 또한 16절을 보시면 그들은 자신들의 지형적인 위치로 인해 교만했습니다. 바위 틈에 살며 산 꼭대기를 점령한 자여, 네가 독수리같이 보금자리를 높은 데에 지었을지라도. 에돔 족속은 해발 1700m 정도 되는 고지대에 거주했고 대부분 산악지대로 구성되어 있는 험지였습니다. 이런 여건 덕분에 암몬처럼 천연 요새와 다름없었고 그 누구도 자신을 끌어내릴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메섹은 어떠합니까? 25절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라고 불립니다. 찬송의 성읍은 영광스러운 성읍을, 또한 즐거운 성읍은 원어상으로는 번성한 성읍을 가리킵니다. 이는 곧 당대 고대 근동에서 많이 알려진 성읍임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다른 버전의 성경을 보시면 이름난 수도 혹은 명성을 떨치며 행복했던 성 등으로 번역되기도 했습니다. 다메섹은 한마디로 유명하고도 잘나가는 성읍이었습니다. 게달과 하솔은 어떠할까요?
31절을 보시면 저 평안하고 염려 없이 거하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거하는 국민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아라비아 사막이라는 특성상 외부로부터 공격받지 않을 것이라는 안일한 생각에 그들은 무방비 상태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엘람의 경우에는 35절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이라고 말씀하듯 그들은 활, 곧 자신들의 무기와 힘을 자랑했습니다. 그런데 하나같이 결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칼날에 무용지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의지하는 재물이나 또 사람이 자랑하는 지혜, 명성, 힘, 평안함과 안정 등이 결코 그를 지켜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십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도무지 하나님의 심판을 거스를 수 없다는 진리, 곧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드러납니다. 이러한 깨달음이 주어진다면 나보다 크신 하나님께 엎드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성경이 끊임없이 우리의 연약함, 특히 죄인됨을 강조하는 이유는 진정 우리가 바라봐야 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우쳐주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런 깨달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엎드린 자인 줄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내어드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온 열방에 편만하게 미치는 하나님의 주권을 깨닫게 하십니다. 온 열방에 편만하게 미치는 하나님의 주권을 깨닫게 하십니다. 열방에 관한 심판 메시지들을 살펴보면 각 나라의 모습이나 상황들을 얼마나 깊이 있게 꿰뚫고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여러 도시나 지역의 이름, 지리적인 특성, 종교, 문화, 역사, 관습, 생산품 등에 이르기까지 많은 정보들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기능적인 측면에서 생각해 볼 때 예언자들의 메시지에 신빙성을 부여하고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관심을 끌 뿐 아니라 신뢰를 얻도록 만드는 역할을 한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 담긴 더 깊은 의미, 즉 신학적인 의미를 되새겨 본다면 하나님의 관심이 과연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그분의 주권이 어디까지 어떻게 미치는지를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물론 심판 메시지의 1차적인 초점과 대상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입니다. 서론에서 말했듯이 이는 당신의 백성이 죄를 깨우쳐 회개하고 진실로 당신께 돌이키게 하시려는 것, 곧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얻게 하려는 목적이고 하나님의 주요한 관심사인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눈동자, 그분의 시선은 단순히 이스라엘에게만 맞춰져 있지 않고 열방의 나라들까지 향하고 있다는 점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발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충만한 지혜와 지식으로 열방의 나라들을 알고 계시고 또한 그들을 통치하십니다. 행여 이스라엘이 열방의 나라들에 별 관심이 없었을지라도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뛰어넘으시는 분이십니다. 나아가 열방을 품으시는 분이십니다. 더욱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게달과 하솔, 엘람을 한 번 더 살펴보십시오. 그들은 역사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과 크게 연관이 없던 나라들에 해당합니다. 이스라엘과 우호적인 관계, 예를 들어 동맹을 맺는다거나 무역을 했던 나라들도 아니고, 그렇다고 서로 싸우고 갈등하며 서로 정복하던 적대적 관계 가운데 있던 것도 아닙니다. 별 관심 없는 나라 혹은 그저 머나먼 나라 정도에 해당했습니다. 그렇다고 이 나라들이 특별하게 고대 근동 역사에서 주목받거나 영향력을 행사했던 것도 아닙니다. 역사 속에서 그저 스쳐 지나가거나 또는 그저 잊혀질 수 있는 나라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그들의 이름을 부르시고 더 나아가 그들의 죄악을 들춰내시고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이는 곧 하나님의 주권이 그저 몇몇 나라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온 열방 가운데 편만하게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줍니다. 우리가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고 해서, 또 우리의 관심 밖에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관심 또한 떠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지 않는 곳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드러납니다. 우리 주 하나님은 온 열방, 온 세계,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이심이 선포됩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 되어주십니다. 저 크고도 넓으신 하나님 품에 안기시는, 곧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통치 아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어 맡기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열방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깨닫게 하십니다. 열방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깨닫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앞선 46장에서 48장의 열방 심판 메시지들 중에서 언급하지 않고 지나왔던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심판 뒤에 따라오는 회복의 메시지입니다. 지금까지 소개된 열방 나라들은 남유다와 같이 바벨론에 의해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 결과 바벨론에 의해 완전히 멸망당했거나 또 일부만이 남아 바벨론의 포로 혹은 속국이 되거나 아니면 힘과 세력이 상당히 약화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물론 여기에 포함되지 못하는 나라들도 있습니다만 심판 이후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앞서 이야기 나눈 대로 심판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46장에서 살펴봤던 애굽을 향한 말씀입니다. 46장 26절입니다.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어제 살펴본 모압에 관한 회복의 말씀입니다. 48장 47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 보내리라. 오늘 본문에서는 어떤 나라들이 이러한 약속을 받고 있을까요? 먼저 암몬입니다. 6절입니다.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그리고 마지막 엘람입니다. 39절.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남유다에게 심판 이후 구원과 회복을 선포하셨는데 열방도 똑같은 은혜의 수혜자가 되도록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동일합니다. 이스라엘에게만 심판과 회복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열방의 나라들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미 그들 가운데 미치고 있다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열방의 나라들을 궁극적으로 마음에 품고 사랑하시며 구원하신다는 진리가 그 안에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전혀 새로운 말씀이 아닙니다. 본래 이미 이스라엘이 형성되기 전부터 계획되었던 것입니다. 이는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 가운데 나타난 바 되었습니다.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고향 땅에서 불러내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또 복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또 그리고 이어서 땅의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될 것이라고 하셨던 것 우리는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은 이스라엘을 통해 복이 열방 가운데로 흘러들어가는 것, 곧 그들도 하나님 안에서 복을 누리며 사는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됨은 이스라엘뿐 아니라 사실 모두에게 열려진 것이고 또한 주어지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비전은 구약 곳곳에, 특별히 예언서들 안에 스며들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됩니다. 즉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피하여 완전한 구원과 회복을 이루는 길이 열렸고, 이 복된 소식은 그분의 제자 및 증인들로부터 뻗어나가 다시금 열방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복음의 역사는 지금도 끊이지 않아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미치게 되었습니다. 오늘 믿음으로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님 앞에 선 여러분들의 삶이 참으로 복된 줄 믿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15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놀라운 은혜, 곧 예수 안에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복음의 역사를 받아 누릴 뿐 아니라 증거하며 전하는 자로 부름 받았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계속해서 온 나라와 열방 가운데 선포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열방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들을 살펴보면서 우리를 깨닫고 돌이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철저하게 깨닫고 오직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믿음을 날마다 더해주시며 온 세계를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와 주권, 통치 안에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며 이제는 모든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베푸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의 소식을 받아 누리는 은혜의 수혜자뿐 아니라 또 은혜의 전달자가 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마음의 정성을 다해 주님 앞에 예물 드리는 손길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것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더 나아가서 모든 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도록 믿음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간절히 주님께 올려드리는 기도와 간구의 제목들 주님께서 속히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 안에서 날마다 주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의 고백들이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